그 진영 씨 배우가 꿈이랬잖아. 진영 씨한테 뭐 들은 적 없어요? 배우라면 잘 알아야 할 거?
음, 공감하는 거? 아, 표현하는 거.
아니지, 아니지. 일단 그 배우한테도 대본이 있을 거 아니야. 그 대본이 뭐야? 문학이잖아요. 그렇잖아. 그럼 그 문학에 그 자주 등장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? 그 예를 들어서 뭐라 하지? 클, 클.
기네요. 말이 참 길어요. 검사와 번, 변호사의 거리가 너무 길어요. 유죄와 무죄 사이의 거리가 너무 길어요. 양쪽 간의 거리가 왜 이렇게 멀어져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오늘 이 재판으로 거리를 좁힐 수 있을지, 아니, 왜 좁혀야 하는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
너랑 난 말이야 이게 너무 멀어요. 너무 멀어. 나는 돈도 없고 들어갈 데도 없고 너도 가고 난 나 친구야. 근데 너는 집으로 가도 되고 학교 가도 되고 좋았다.
야, 뭐가 그렇게 불만인데? 그래, 너 지금 화난 거 잘 알겠어. 근데 그게 내 잘못이냐? 솔직히 너 오빠 통대학교 다녔다고 인생 조지는 것도 아니고 술에 삶인 것도 아닌데 대체 왜? 왜 이렇게 빠졌는데?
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. 첫 번째로 명령적인 어휘 탓입니다. 뭐 이 기사는 터보로 키우고 이 기사는 일 단으로 줄여라. 이 사진 넣고 저 사진 빼라. 모든 문제 전체가 명령적입니다. 어떻게 협조사항이라는 게 이렇게까지 명령적으로 어휘를 사용합니까? 줄줄 압박 때문입니다. 이 야당의 전당대회가 있었을 때 그것을 일 단으로 줄여서 보도하라는 지침이 내려왔습니다. 근데 모든 신문사가 그것을 일 단으로 줄여서 보도했습니다. 또 국방부가 희생 장병들이 위한 성금을 자신들의 회식비로 사용한 비리 사건이 터졌었을 때 그것을 보도하지 말라고 지침이 내려왔습니다. 이번에는 한 신문사가 그것을 보도하려고 했었습니다만 다시 지침이 내려왔습니다. 절대, 절대, 절대 보도하지 말 것! 보도를 못했습니다. 저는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것이 보도 협조사항이 아니라 보도 지침이라고 확신합니다.
역시 똑똑하네. 그래, 그렇지? 그런데 그보다 달은 사람을 살아가게끔 해준다고 생각해. 낮은 너무 열정적이지. 너무 밝고 빛나서 쉼없이 움직여야만 해.
언니, 나는 또 뭐 무슨 대단한 얘기라도 하려는 줄 알았어요. 달을 보면 뭐가 그렇게 좋다면서요. 뭐 친구가 있는 것 같다면서요. 근데요, 나는 모르겠어요. 뭐가 그렇게 좋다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
야, 신현수, 또 여기 있었어? 지금 뭐해? 공부해야지. 너 벌써 한 달이면 중간고사야. 그렇지 않아도 저번 시험 망쳤다며. 근데 왜 요즘 바로 집으로 안 와? 또 노는 거냐? 아빠는 너 여기 있는 거 알고?
언니 여기 또 왜 왔어?
당연히 너 찾으러 왔지. 빨리 따라와.
안 가. 나 안 가. 나 자퇴할 거야. 자퇴하기로 했어. 그러니까 신경 꺼.
너 이거 뭐야? 손목에 상처 난 거. 이거 뭐냐고. 설마 네가 한 거야? 이거 네가 한 거냐고.
언니, 나 힘들어. 나 힘들어. 죽고 싶어. 진짜 죽으려고 했어.
그리고 오늘날, 오늘날에는 대체 왜 죽어야 합니까? 대체 왜? 저번에 어떤 선배가 나에게 그러더군요. 삼십 년을 넘게 살았으면 많이 산 거라고, 이 나라에서는. 그래요, 이 나라에서는. 저는 많이 살았으니 두렵지 않습니다. 살아있는 한 끝까지 이렇게 살다가 죽을 겁니다. 정의를 위해서? 그런 거창한 이유는 아닙니다. 그냥 숨 좀, 숨 좀 쉬면서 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. 숨 좀 쉬게 해주십시오. 숨 좀 쉬고 싶습니다. 숨을 제대로 쉬는 방법은
환기나 시켜야겠다 싶어서 창문을 열었다? 아니 근데 그날따라 진짜 노랗고 고운 달이 떠있는 거야. 아까 연기 다 못하고 온 게 아쉽기도 하고 뭔가 좀 공허하기도 해서 나 다리 들고 연기했다? <laughs> 나 사실 알고 있었어. 이 거지 같은 돈 나만 넣으면 끝나는 거. 처음에는 재능이라도 있는 줄 알고 상고 던지면 일 분 후퇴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, 그냥 계속 뒷걸음질이었던 거야. 그냥 너무 멀리 와버려서 그래서 그냥 놓을 용기가 안 났던 거야, 그냥. 에이, 왜 또 그렇게 진지해지고 그래. 어, 이거 내 얘기 아니고 그냥 연기라니까, 연기? 어, 아무튼.
너희들은 너희들의 배역을 지키려고 아주 안달을 하는구나. 정의라는 단어를 지키는 배역. 나도 내 배역을 연기 중이야. 나도, 나도 정의라는 단어를 지키는 중이야. 내가 생각하는 정의는 사회를 올바르게 구성하고 유지하는 거야. 그 사회는 내가 살아가는 사회야. 그래서 난 나를 올바르게 구성하고 유지할 거야.
이상으로 재판, 아니, 토론, 아니, 연극을 마칩니다.
아, 연극은
시대의 정신적 희망이다!
짠짠짠!